개포주공 관련해서 그 투자 문의를 좀 주셔서요. 제가 개포주공 오늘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그리고 6, 7단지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탄력을 받았죠. 그래서 이 퍼즐을 이제 끼워 맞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개포동 일대는 사실 재건축이 대대적으로 돼서 대부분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직 남아있는 구역은 5단지 그리고 6, 7단지 그리고 민영 중에서 좀 각광받는 최근에 이제 분쟁이 좀 있는 곳은 경우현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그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이제 그 아무래도 강남에서 좀 신축의 대규모 이제 그 단지가 형성되는 거 곳이 그 개포동이 거의 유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대대적으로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가격도 많이 올랐고 최근에도 대치동 학원가나 뭐 이런 쪽이랑 좀 가깝기 때문에 개포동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그 개포지구 재건축 사업 개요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가 거의 다 1980년대 이제 입주한 단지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용적률이 낮은 거, 그래서 사업성이 좋은 거일수록 좀 빨리 재건축이 끝났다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개 이제 모여있는 통합 여러 개 이제 모여서 뭐 재건축을 진행을 한다. 단지들이 여러 개 이제 그 전체적으로 대규모 단지가 구성이 되는 재건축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단지별로 다 사업 수익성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는 당연한 얘기지만 주민 동의율이 사실 중요하잖아요. 재건축 사업을 제대로 진행할 때. 그러면 주민들이 이제 동의를 하는 요인은 뭐냐? 내가 경제적인 어떤 이익을 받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제적 이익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재건축의 사업 수익성을 가장 이제 최우선으로 봐야 사실은 내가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내가 어떤 몇 억씩 이제 추가 분담금을 분담할 여력이 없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업 수익성이 좋아야 사실은 주민 동의 같은 것도 잘 나온다. 그래서 사업 속도가 좀 탄력이 붙어서 좀 빨리 진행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개포지구 재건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용적률이 100%가 안 되는 데들 굉장히 낮은 저층 아파트였거든요. 예전에 이제 이 지역 가보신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시던데 굉장히 이제 낮은 저층 아파트들이 막 모여 있었어요. 근데 이 일대가 다 개발이 되면서 지금은 이제 그 대규모 아파트, 새 아파트 단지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예, 개포 시흥 같은 경우에 한번 보시면은 그 2020년도에 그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로 입주했거든요. 그래서 한 2300세대 정도 되는 단지인데 여기 보면은 용적률이 77%였죠. 근데 이제 규모가 기존에도 작지 않아요. 커요. 1970세대. 그래서 보면은 거의 뭐 일반 분양 세대 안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용적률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개포주공 1단지 보면은 68%.
그래서 5,000세대 정도인데 여기도 DH 퍼스티어 아이파크로 2024년 가장 최근에 이제 입주한 단지인데 6,700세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임대 아파트 빼고 나면은 사실 일반 분양 세대가 많이 안 나와요. 근데 이제 개포동은 아무래도 선호하는 입지다 보니까 청약 경쟁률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이제 그 주공 아파트다 보니까 용적률은 낮더라도 이제 소형 평형들이 많았던 거죠. 그렇게 되면은 사업 수익성 자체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많이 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세대수는 많이 안 늘어나고 이제 조합원들이 좀 부담해야 되는 비용들은 늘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다만 이제 뭐 2019년, 20년 이때 이제 입주한 곳들은 저렴한 공사비로 비교적 공사를 했기 때문에 좀 사업비 면에서는 좀 세이브가 됐었겠죠. 지금보다. 개포주공 2단지를 보시면은 여기도 용적률은 낮아요. 근데 용적 80% 1400세대인데 래미안 블레스티지로 2019년도에 지금 입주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 세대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거의 2배. 그래서 조합원이랑 일반 분양 비율이 뭐 거의 1대1 가깝기 때문에 사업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단지로 보실 수가 있겠죠. 개포주공 3단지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 75% 그리고 1160세대에서 DH 아너힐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2019년도에 입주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1320세대 정도니까 여기도 일반 분양 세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일반 분양 세대가 별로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좋은 평형들, 그러니까 선호하는 평형이나 뭐 동호수나 이런 것들은 조합원이 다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일반 분양분으로 나오는 거는 객관적인 가치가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 고려하시고, 또 이제 입지가 아무래도 선호하는 입지다 보니까 시세보다 일반 분양가는 좀 저렴하게 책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단지들의 뭐 일반 분양을 노린다, 이거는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고려했을 때. 개포주공 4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80% 용적률이었거든요. 그리고 2840세대. 근데 개포자이 프레지던스로 해서 이제 2023년도에 입주를 했어요. 3375세대니까 일반 분양분 뭐 그렇게 많진 않아도 조금 나오죠. 그리고 오늘 이제 소개드릴 거는 개포주공 5단지 그리고 6, 7단지는 합쳐서 지금 통합 재건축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조금 이따 설명을 한번 드리고, 그 개포주공 8단지 같은 경우에 1680세대인데 21년도에 입주했고 DH 자이 개포라는 이름으로 지금 붙어 있어요. 1966세대거든요. 일반 분양분 거의 없죠. 그래서 이렇게 그 주공아파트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형 평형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세대수가 많이 늘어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추가 분담금도 좀 많이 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다만 이제 과거에 또 공사했던 곳들은 그래도 공사비나 이런 것들 좀 저렴하게 책정이 됐을 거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 면에서는 그렇게 부담이 되진 않았을 거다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초과이익 환수제가 재건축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부동산 대책 나올 때 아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하겠다라고 나왔는데 사실 이게 좀 요원해 보여요. 왜냐하면 법 자체가 아예 폐기가 돼야 되는 건데 이게 국회를 통과하기 사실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지금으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은데, 최근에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이거는 이제 그 조합원 분양가에서 내가 갖고 있는 권리가액을 뺀 나머지 차액은 추가 분담금으로 내잖아요, 조합에. 그러니까 비용으로, 그러니까 매매 가격, 분양 가격을 그 분양 대금을 납부하신다라고 보면 되는 건데, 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따른 재건축 부담금은 별도로 개발 부담금처럼 부과가 돼서 이제 부담을 하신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일종의 세금처럼 보시면 되는 건데, 이게 그 부담금이 그 전국적으로 한 70곳 정도 이제 부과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올해 이제 부과가 되거나 뭐 내년에 이렇게 부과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평균 부담금 규모가 얼마냐? 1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국 평균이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에 몇 억씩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업 수익성이 좋은 단지일수록 재건축 부담금 그 부담 규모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 재건축 수익성을 굉장히 많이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 공사비가 좀 올라가게 된 것도 물론 이제 자재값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르기도 하는데, 이제 공사비에서 사실 자재값이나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율은 일정 부분밖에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사비가 뭐 거의 2배 가까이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있는 거는 사실 이제 그 여러 가지 뭐 그 자재값이나 인건비 이런 것들이 오른 이유도 있겠지만, 이 재건축 부담금 같은 것들 이제 그 산정을 할 때 사실은 이제 비용 같은 것도 빼주거든요. 이때 이제 그 차라리 그러면 우리 아파트를 그 좀 고급화해서 짓는데 돈을 들이는 게 이제 아파트의 객관적인 가치를 좀 높이는데 기여할 수 있고 부담금을 줄일 수 있다라는 인식이 좀 있어서 좀 그 고급화해서 좀 지으려는 트렌드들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공사비가 또 인상된 부분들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이 좀 왜곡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개포주공 9단지는 좀 독특해요. 그래서 690세대인데 여기 개포 상록 스타일스라고 해서 2022년에 이제 입주를 했고요. 여기 1703세대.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그 사업수익성이 엄청 좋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 그 공무원 임대주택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공무원 임대주택은 공무원 대상으로 이제 임대해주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무원 연금공단에서 이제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선착순 방식으로 했는데 이제 그 좀 이례적이었다라고 하죠. 선착순으로 모집한 게. 그래서 그 보면은 그 근데 이제 그 선착순 물량으로 나온 게 절반도 넘는다라는 거니까 이게 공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전용 면적이 18제곱미터에서 59제곱미터니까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얘기하는 국민평형, 그 84제곱미터 전용 뭐 이런 것들은 좀 구성이 안 돼 있어서 좀 소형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주를 하기에 좀 불편함을 좀 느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게 그 임대 보증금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뭐 모집할 때 더 높았었는데 점점 이제 그 뭐 8억대 이제 임대 보증금으로 이제 그 20평대 아파트를 임대 분양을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공실이 너무 많이 나니까 2억 정도 낮춰서 6억대, 그 7억 가까이 뭐 이렇게 이제 임대 보증금을 받고 임대주택을 공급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이제 그 인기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공무원 입장에서는 소득이 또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고려했을 때는 사실 임대보증금을 낮춘다라고 하더라도 뭐 입지나 이런 것들 고려를 하더라도 사실 지금 부담하기가 좀 여력이 없다라는 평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